포근해진 날씨와 함께 어느새 엔딩을 향해 달려가는 봄. 그냥 보낼 순 없잖아요. 아름다운 포항의 바다로 떠났습니다. 바다와 함께 인생샷 남겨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미안해! 미안해! 이리 와봐!
기대했던 것과는 조금 방향은 달랐지만 어쨌든 즐거운 추억과 인생샷을 남기고 왔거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아름다운 바다, 이색 볼거리와 맛있는 먹거리까지 행복한 추억을 가득가득 안겨줄 호미곶으로 떠나보실까요?
Open your eyes and just take a look around. Can you hear that boogie sound?
한낮은 벌써 여름 날씨. 짧디 짧은 이 봄의 끝을 잡기 위해 아름다운 바다가 기다리는 포항 호미곶을 찾았습니다.
짜잔! 여러분, 저는 한반도 동쪽 끝에 있는 호미곶에 나와 있습니다. 호미곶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지금 제 뒤에 보이는 상생의 손 역시 유명하고요. 또 해돋이 명소로도 유명하지만 이 호미곶에는 다양한 볼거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저만 따라오시면 제가 책임지고 재밌게 해드릴게요. 가시죠!
호미곶에 왔으니 우선 탁 트인 바다 풍경을 담아가야겠죠? 호미곶에는 동해 해안선을 따라 걷는 해파랑길이 이어져 있는데요. 해안 전망대가 있어서 아름다운 동해 풍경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습니다.
와, 너무 좋다. 와, 시원하고.
해파랑길을 따라 걷다 보면 이렇게 멋진 등대도 볼 수 있고요. 바다와 나란히 걷는 기분이 정말 최고였습니다.
와, 제가 이번이 호미곶이 두 번째인데요. 정말 호미곶의 상생의 손 말고 이렇게나 재밌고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지 몰랐거든요. 특히 트레킹 코스 아까 보셨죠? 정말 연인분들이랑 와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친구, 가족분들이랑 오셔도 정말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정말 이제 다음 코스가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어디로 가는 건가요? 어? 저기요, 설마?
호미곶에 오면 꼭 들러봐야 하는 곳이 있죠. 바로 국내 유일의 국립등대박물관입니다. 등대의 역사를 모두 만나볼 수 있는 곳인데요. 먼저 야외 전시장을 찾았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서 있는 이곳이 야외 전시장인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돌아보니까 저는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게 도대체 어떤 것들이 지금 전시되어 있는 건가요?
아, 예, 야외 전시장은 여러분들이 바다에 떠 있는 부표라든지 등부표들 전체 모습을 보실 수가 없습니다. 바다에 일부가 잠겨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실물을 그대로 옮겨서 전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역시 설명을 듣고 보니까 좀 더 재밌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곳에는 등대불을 켜기 위해 전기를 생산하는 기계부터 부표의 전체 모습까지 볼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 부표의 모양이 왜 이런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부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네.
초록색이 좌현표지, 빨간색이 우현표지인데, 초록색은 원, 원형, 원통형, 그 다음에 빨간색은 원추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낮에 이제 색깔이나 모양을 보고 위치를 구분하는 형상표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국립등대박물관은요, 야외 전시장 외에도 체험관, 유물관, 등대 역사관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박물관의 다양한 소장 유물들과 전시 내용들을 통해 등대에 대해 좀 더 알 수 있었습니다.
등대하면은 그냥 바다에 어떤 떠있는 하나의 건축물이랄까요? 이런 생각만 들었었는데 정말 등대가 긴 역사를 가지고 있었군요.
세계 최초의 등대라고 불리는 파로스 등대는 기원전 이백오십 년경에 건립되었고요.
와.
세계 칠 대 불가사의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나라의 최초 근대식 등대는 천구백삼 년 유월 일일 날 점등한 인천의 팔미도 등대가 최초 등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러면 기원전이니까 어업이 혹시 시작될 때부터 이 등대가 시작됐다 이렇게 얘기해도 될까요?
예, 어업의 이제 시작과 함께 인류의 이동과 함께 등대가 시작이 됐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등대의 오랜 역사를 모두 만나고 왔더니 어느새 식사 시간이 다 된 거 있죠?
와, 이제 호미곶의 바다도 둘러봤고 또 멋진 등대 박물관도 봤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슬슬 좀 배가 고파질 시간이거든요. 근데 바로 여기 완전히 대왕 돌문어가 있는데 혹시 저 돌문어 먹으러 가는 건가요?
국내 최대 문어 생산지인 포항 호미곶의 돌문어, 안 먹어볼 수 없겠죠? 이곳은 마을 기업으로 운영되는 돌문어 홍보 판매센터인데요. 갓 잡은 문어를 즉석으로 삶아서 맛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가 그 포항의 호미곶의 돌문어를 직접 잡아서 판매하는 곳인가요?
예, 맞습니다. 여기가 바로 호미곶 돌문어 홍보 판매센터입니다.
사실 상생의 손만큼이나 유명한 게 돌문어잖아요.
예.
그래서 왜 이렇게 호미곶 돌문어가 유명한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호미곶 돌문어는 이 서식 환경이 굉장히 좋아서 성게나 전복, 특히 이 게를 잡아먹고 살아요. 어.
아.
그래서 타 문어에 비해서 월등하게 식감이 좋고.
그러면 제가 오늘 여기 호미곶 돌문어 먹으러 왔으니까 좀 맛있고 실한 놈으로 좀 골라주세요.
그럼 몇 입에 됩니까?
예? 그럼 어떡해요?
배 타고 가서, 어선 타고 가서, 응? 그 문어를 직접 잡아오세요. 그럼 제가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어선이요? 그럼 배를 지금 저보고 타라는 말씀이세요?
네.
그래서 첫 야외 촬영에 배까지 타고 왔습니다. 바다로 이 킬로미터 정도만 나가면 잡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말과 표정이 많이 다르죠. 사실 안 무섭고 신났습니다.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아무튼 전날 넣어놓은 통발에 문어를 잡으러 갔습니다.
근데 선장님, 제가 돌문어를 처음 보는 지금 굉장히 역사적인 순간이거든요. 근데 돌문어가 사실 왜 돌문어라고 불리는지조차 몰라요.
우리나라 사면이 전부 바다 아닙니까?
네.
바다인데 항 포구마다 각 마을마다 보면은 전부 모래밭이 있고 해수욕장이 그 지역마다 다 있는데 유일하게 호랑이 꼬리 호미곶 여기 이 지역만큼은 모래밭이 없습니다.
네.
전부 한 수십 일 미터부터 한 백오십 미터까지 청청으로 전부 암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암, 암 속에 서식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돌문어라고 칭했습니다.
아. 아, 그래서 호미곶에서만 잡히는 돌문어가 되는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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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발 이번엔.
문어다!
아! <laughs> 우와! 우와! 아, 진짜 크다!
아, 문어다, 문어!
와, 역시 돌문어는 약간 스케일이 다른 것 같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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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여러분, 엄청 크죠? 와! 이거 나 너무 무거워서 미끄러질 것 같아요.
커다란 문어를 잡고 당당하게 문어를 맛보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어떤 문어 요리가 기다릴까요? 저를 기다린 것은 바로 문어라면과 문어 숙회. 이 고운 색감과 크기부터 다른 빨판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호미곶 돌문어라는 거.
제가 라면 진짜 좋아해가지고 원래 간식으로도 굉장히 자주 먹거든요. 근데 이렇게 싱싱한 돌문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진짜 한 끼 식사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번 맛보세요. 맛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와, 정말 기대되는데 이제 먹어도 되는 건가요?
한번 드셔보세요.
와, 오늘 진짜 이 한 끼를 먹기까지 굉장히 긴 여정이었거든요. 그쵸?
고생했습니다.
<laughs> 저 오늘 이 순간만 기다렸는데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먹어도 맛있는 라면에 쫄깃하고 감칠맛 나는 문어가 듬뿍. 와, 한 그릇에 예술이더라고요.
어?
거기다 이 기름장에 콕 찍어 먹는 문어 숙회는 설명이 불가능한 맛입니다. 직접 가서 드셔보셔야 해요.
와, 이사장님, 오늘 제가 이렇게 돌문어를 처음 먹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그동안 다른 곳에서 먹었던 문어와는 확실히 다른 돌문어만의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맛있죠?
네, 제가 오늘 진짜 피곤했는데 이 문어 라면이랑 돌문어 숙회를 먹는 순간 갑자기 눈이 번쩍 뜨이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어, 그러세요. 어.
아, 역시 기력 회복에도 좋고 시력 회복에도 좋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와.
아쉬운 봄의 끝자락을 잡으러 왔다가 돌문어도 한 마리 잡고요. 행복 에너지를 듬뿍 충전해 왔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즐거움이 기다리고 있는 포항 호미곶. 얼른 오셔서 행복한 추억 가져가시길 바랄게요.